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경부고속도로 안성휴게소 하행선입니다. 대전 방향. 화물차도 여러 대 서 있는 거예요. 혹시나 해서 휴게소 들어왔는데
현재 주행도로는 경부고속도로입니다.
그 귀한 금소수 있나 해가지고 있으면 좀 보충을 좀 하려고 했는데, 저 앞에 가는 차, 예? 우주차로에 가고 있는 차가 내 앞에서 물어보더라고요. 차에서 내리는 거 보니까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저 기사분한테 물어봤어요. 했더니 다 나갔답니다. 오늘 들어온 물량이 다 나갔답니다. 제 뒤에도 차 여러 대 서 있었어요. 한두 대가 아니에요. 언제나 풀릴지 모르지만, 네. 빠른 시일 내에 요소수 보급이, 뭐 씨 공산당 같아. 씨 100억 주는 것 같아. 제기랄. 어씨, 문재인 씨 며칠 전에 뭐라 그랬어? 불안하지, 아, 또 욕 나오네 씨. 불안하지 않게 해준다고? 개똥 싸. 아우씨.